자, 오늘은 로그를 배워볼 거야. 로그는 뭐냐면은 어, 지수의 역연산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그러면 한번 보자고. A의 x제곱은 우리가 n이라고 했을 때, 자, 얘를 로그를 바꿔놓으면 어떻게 되느냐. 자, 로그는 음, 여기 있는 지수값을 빠르게 구할 때 이용하는 게 로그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x는 log, 로그라고 읽고 옆에다가 a를 쓰고 요 n이라고 쓰면 된다고. 그 읽을 때는 로그 an 이렇게 읽는단 말이야. 그래서 x 값을 구할 때 우리가 로그를 이용해서 빠르게 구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일단은 로그의 요 용어 정리부터 하고 가면, 자, 우선 지수에서 얘를 뭐라 그래? 밑이라고 하지. 똑같이 로그에서 얘를 이렇게 밑이라고 한다고. 알겠지? 그리고 얘 x를 뭐라 그래? 지수라고 하잖아. 그지? 근데 요 n은 뭐라 그러냐면은 진수라고 해. 응? 그럼 요 a와 n이 가질 조건이 중요한데, 자, 이게 어떻게 되냐면 지수에서 알아볼 수가 있는 거야. 자, 지수 조건에서 이 a는 응? 일단 양수여야 돼. 음수면 x값에 따라 부호가 막 바뀌겠지. 그래서 a는 양수여야 되고, a는 또 일이면 의미가 없어지잖아. x의 값의 의미가. 그지? 일에 몇 제곱을 하더라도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a의 조건이 뭐가 되느냐? a는 영보다 크고 a는 일이 아니어야 돼. 이런 값을 넣었을 때 요 n 값은 무조건 뭐가 나와? 양수밖에 나올 수가 없지. 이게 바로 뭐야? 로그에서 밑과 진수가 가질 조건이 된단 말이야. 알겠지? 그래서 a는 뭐가 돼야 돼? 양수고, 그 다음에 a는 영, 일이 아닐 때 진수는 뭐다? 영보다 크다. 이게 로그에서 밑과 진수가 가질 조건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로그의 성질을 배워볼게. 로그의 성질은 뭐냐? 자, 공식이야. 그냥 외워야 돼. 자, 그럼 공식을 외우는데 어떻게 외우느냐? 자, 위에 다시 한번 해석해보자. 로그를. A를, 자, 이거 보면 A를 몇 번 곱해야지만 n이 나오냐 이거지. 그지? A를 몇 번 곱해야지만 n이 나오냐. 그럼 로그에서 마찬가지야. A를 몇 번 곱해야지만 n이 나오냐 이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몇 번을 구하는 게 x값이란 말이야. 알겠어? 그럼 이렇게 해석하면, 자, 밑에서 다시 어, 로그의 성질 봐봐. 자, 기본적으로 a는 양수고 a는 일이 아니다. 밑에 조건이지. 그 다음에 진수들은 엑스와이를 사용했기 때문에 엑스와이는 둘 다 양수라는 조건을 다른 거야. 그럼 일 번부터 보면 자, 봐봐. 얘는 어떻게 돼? 진수가 일이지. 그러니까 봐봐. 그대로 해석하면 로그 a를 몇 번 곱해야지만 일이 되냐 이거잖아. 그지? 몇 번. 맞아? 그러면 a는 몇 번 곱해야 돼? 영 번이 되겠지. a의 몇 제곱이? 영 제곱이 얼마? 일이기 때문에. 알겠지? 그래서 진수가 일이면 로그 값 무조건 얼마더라? 일이라는 거야. 알겠지? 두 번째 있는 것도 쉽지? 똑같이 하면 로그 a를 몇 번 곱해야지만 일이 나와. 그냥 한 번 곱해야지만 a가 나오잖아. 그지? 그래서 해석 어떻게 하느냐? 밑과 진수가 같으면 얼마더라? 로그 값은 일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야. 그냥 이거는. 알겠지? 자, 그 다음 공식들 봐봐. 자, 먼저 해석을 해줄게. 진수의 곱이지. 이 진수의 곱이야. 진수의 곱은 로그의 합. 이렇게 있는 거야. 진수의 곱은 로그의 합. 다음 진수의 나눗셈이잖아. 그지? 진수의 나눗셈은 로그의 차. 알겠지? 자, 요거 간단하게 증명을 해볼게. 뭐 증명은 필요가 없어. 자, 로그 a의 x제곱을 알파라 그러고 로그 a의 y를 베타라고 넣어볼게. 그럼 얘를 지수로 바꿔봐. 그럼 어떻게 돼? a를 알파 보고 뺐더니 x가 나오고, 그제? 얘를 똑같이 지수로 바꾸면 어떻게 돼? a를 베타 번 곱했더니 y가 나오잖아. 이렇게. 됐지? 그러면 자, 이 번부터 증명할게. xy 곱이 y 되지. 그래서 두 식을 뭐 하자? 곱해볼게. 곱하면 어떻게 돼? 좌변끼리 곱하면 어떻게 돼? a 알파 곱하기 a 베타니까 a에 뭐가 돼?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는 거지. 그래서 우변은 뭐가 돼? 엑스와이가 되잖아. 이렇게. 맞아? 그지? 그럼 얘를 뭘로 바꾸면 돼? 어? 지금 지수꼴이잖아. 그지? a를 알파 플러스 베타 번 곱했더니 뭐가 나와? 엑스와이가 나왔으니까 얘를 말 그대로 로그로 바꿔주면 어떻게 돼? 알파 플러스 베타는 로그 이렇게 하고 a에 어떻게 돼? 엑스와이가 되겠지. 이렇게. 됐지? 그런데 이게 알파는 뭐야? 알파는 얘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 뭐야? 로그 뭐 a x가 올 것이고 더하기 베타는 뭐야? 요거잖아 이거. 이 자리에 그대로 뭐야? 로그 뭐 a 뭐 y가 오겠지. 그래서 어떻게 돼? 로그 에이엑스와이는 진수의 곱은 로그 에이엑스 더하기 로그 에이와이로 나온다고. 알겠지? 어? 그냥 하나만 증명을 했어. 그냥 이런 식으로 다 증명이 돼. 알겠지? 물론 스스로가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지금 이 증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이 공식을 자유자재로 써먹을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어? 증명은 큰 의미가 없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하나만 보여준 거야.
그래서 어떻게 기억하냐, 다시 한번. 자, 진수의 곱은 로그의 뭐다? 합이다. 알겠지? 그 다음에 진수의 나눗셈은 로그의 뭐다? 차다. 이렇게 기억을 해야 돼. 그리고 자, 진수의 요 보면 x의 n제곱이지. 이 n이 어떻게 돼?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올 수 있어. 이렇게. 이렇게 공식 자체가. 응? 그래서 공식이 어떻게 돼? 아, n이 앞으로 튀어나오고 로그 에이엑스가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자, 로그 a에 뭐 이의 삼 제곱이 있잖아, 만약에. 그러면 이 삼은 어디로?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온단 말이야. 이렇게 삼 로그 a의 이 이렇게 써도 된다고. 알겠지? 이 얘기야. 자, 로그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지수에서도 마찬가지지만 밑이 같을 때 곱하면 지수끼리 더하고 나누면 빼고 이런 게 배웠잖아. 그지? 로그에서 마찬가지야. 밑이야. 밑이 통일이 돼야지만 이런 계산들이 다 되는 거야. 지금 이 얘기 있는 공식들이 다 뭐야? 밑이 다 뭐야? A로 통일시킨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 알겠지? 그래서 밑이 다를 때 쓰는 게 뭐냐면은 이렇게 밑변환 공식이라는 걸 이용해서 우리가 밑을 통일시킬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래서 밑변환 공식은 밑이 다를 때 밑을 통일해서 위에 있는 공식들을 적용하기 위해서 만든 게 밑변환 공식이야. 어? 그럼 자, 밑변환 공식 봐봐. 자, 공식이 자, 로그 에이비야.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은 세로 밑이 사용했어요. C라고 이렇게. C. 그지? 세로 밑과 요 A 얘는 어디로 가느냐? 분모로 가고 진수 요 B는 어디로 간다? 분자로 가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로그 이에 만약에 삼이야. 그지? 나는 세로 밑을 오를 사용하고 싶어. 그러면 로그를 하고 세로 밑을 쓰고 요 이는 분모로, 그 다음에 로그 오에, 그지? 여기 진수 삼은 어디로? 분자로 이렇게 보내면 되는 거야. 알겠지? 또 이게 자유자재로 돼야 돼. 거꾸로도 돼야 돼. 그지? 오, 오 같잖아. 이렇게. 그지? 그러면 요렇게 다시, 그지? 이는 밑으로 삼은 진수로 이렇게 바꿀 줄 알아야 돼. 알겠어? 자, 이게 밑변환 공식이고, 자, 옆에 있는 것은 다른 공식이 아니야. 그냥 봐봐. 어떤 형태야? 밑과 진수가 자리가 바뀌었지. A, B에서 비에이로 바뀌었지. 그러면 분의 일, 역수가 되는 거야. 이거는 왜 그러냐? 너무나 당연한 거야. 자, 억지로 외우는 것보다는 봐봐. 요 밑변환 공식에서 만들어진 공식이야. 자, 밑을 뭘로 사용해? B로 사용해 볼게. 요 녀석을 좌변에 있는 것을 밑을 B를 사용해서 밑변환 공식을 써볼게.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로그 비에이가 되지. 그제? 그 다음에 얘는 로그 얼마가 돼? B의 B가 되잖아. 그제? 근데 위에서 배워봤지만 로그 B의 B는 뭐야? 요거 밑과 진수가 같으면 얼마가 된다 그랬어? 일이 되잖아. 그래서 요 공식이 만들어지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어떻게 기억하면 돼? 밑과 진수가 자리가 바뀌면 어떻게 된다? 역수가 된다 라고 기억하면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자, 로그 이의 삼은 그냥 얘를 가지고 바꿔볼게. 예. 그러니까 로그 이의 삼은 밑을 삼으로 가지면 로그 삼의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자, 다음 또 공식을 조금 더 배울 거야. 자, 여러 가지 공식들. 그냥 여기는 공식을 외우고 써먹는 거야. 자, 봐봐. 첫 번째 공식. 억지로 외우지 말고 잘 봐봐. 조금 전에 한 거. 얘, 얘는 로그 에이비지. 로그 비에이지. 그럼 얘는 어떤 관계야? 역수관계잖아, 두 개가. 그지? 두 식은 역수관계니까 곱하면 얼마야? 일 되는 거 너무나 당연하겠지. 근데 자, 이것도 봐봐. 옆에 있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얘를 일이 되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얘를 역수관계로 말고 세로 밑을 이용해서 한번 나타내 볼게. 자, 세로 밑을 P를 사용해 볼게. 그러면 자, 일 번 로그 자, P 분의 A 로그 P의 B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똑같이 로그 P의 B 로그 P의 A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 일 번 지금 증명하는 거야. 자, 그리고 봤더니 어떤 결과 나와? 얘랑 얘랑은 약분되고 얘랑 얘랑 약분되지. 그래서 얼마 나와? 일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자, 그래 이렇게 설명해 볼게. 자, 요 A는 세로 밑과 어디로 가? 분모로 가지. 그지? 그 다음에 요 A는 세로 밑과 어디로 가? 분자로 가지. 그래서 얘랑 얘랑 약분되는 거야. 원리가. 어, 이렇게 기억하면 된다고. 그 다음에 요 B는 세로 밑과 분자로 가지. 그 다음 요 B는 세로 밑과 어떻게 돼? 분모로 가지. 그래서 이렇게 약분된다고.
자, 그래서 바로 이런 논리. 자, 여기에서 여기서 바로 계산할 수 있는 거야. 아, 요, 요거는 분모로 가고 얘는 분자로 이렇게 약분되겠구나. 그 다음에 얘는 분자로 가고 얘는 분모로 약분되겠구나. 그래서 일 되겠구나. 이렇게 하면 된단 말이야. 그럼 옆에 있는 공식 봐봐. 바로 이렇게 하면 된단 말이야. 요 A는 분모. 그제? 얘는 분자. 맞지? 그 다음에 요 B는 분자. 얘는 분모로 가겠지. 새로운 밑을 사용하면. 그제? 그 다음 요 C는 분자. 이 C는 분모. 그 약분되겠지. 그래서 다 약분된단 말이야. 어? 요렇게 새로운 밑을 이용해서 이렇게 나타내 보면 세 식을, 어? 어? 하나만 써보면 얘는 로그 C에 뭐 P에 C가 되고, 맨 끝에 있는 C는 어디로 가겠어? 아, 두 번째 C는 여기 로그 P의 C 이런 식으로 약분된단 말이야. 알겠지? 그래서 자, 여기에서 바로 약분 관계로 이해하면 쉽다고. 자, 빠르게 다시 한번 할게. A랑 A랑 약분되고 B랑 B랑 약분되니까 일. A랑 A랑 약분되고 B랑 B랑 약분되고 C랑 C랑 약분되니까 일. 이렇게. 알겠지? 그럼 하나만 더 해볼까? 자, 로그 에이비 곱하기 로그 비씨 곱하기 로그 씨디야. 이건 어떻게 되겠어? 자, 봐봐. 같은 원리니까. A는 여기밖에 없네. 안 사라지지. 근데 B, B는 사라지지. 그 다음에 C, C도 사라지지. 그럼 남는 게 뭐 남아? 여기에는. 자, A가 남고 여긴 T가 남지. 그지? 그럼 얘는 답이 뭐냐 하면은 로그 에이티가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고 바로. 알겠지? 자, 그 다음. 자, 중요한 두 개의 공식. 나중에 방정식 할 때도 자주 나와. 꼭 알아놔야 돼. 자, 이거 봐봐. 아까 앞에서 요 공식 배웠지? 자, 올라갈게. 자, 이 공식 배웠잖아. 그지? 진수의 지수가 앞으로 튀어나왔지. 자, 여기는 보면 어떻게 돼? 자, B에는 위에 있는 공식 써도 되잖아. 근데 밑에 또 이렇게 지수가 붙어 있어. 어? 이렇게 확대해 보면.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아까 얘는 앞으로 튀어나왔잖아. 이렇게 튀어나왔지. 앞으로 튀어나온다는 얘기는 분자로 튀어나왔다는 얘기야. 알겠니? 그럼 요 N은, 요 M은 얘도 앞으로 튀어나와. 어디로? 분모로 튀어나온다고 이렇게. 알겠지? 요 N은 어디로 튀어나오고 분자로 튀어나오고 밑에 있는, 밑에 있는 지수는 어디로? 분모로 튀어나온다고. 예를 들어서 하나 해볼게.
자, 로그 음, 사에 이십칠을 한번 해볼까? 이걸 간단히 해볼게. 그러면 사는 얼마야? 자, 로그 사는 이의 제곱이지. 그지? 이십칠은 뭐야? 삼의 세제곱이지. 이렇게. 맞아? 그래서 얘는 어디로? 분모 이분의, 그 다음 요 삼은 어디야? 분자. 삼으로 튀어나오고 남는 거 그대로 써주면 로그 얼마? 이의 삼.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 알겠지? 꼭 알아두도록 해. 그 다음에 또 이거 봐봐. 자, 요 공식은 자, 이 A랑 요 A가 어때? 같이. 형태는 어떤 꼴이야? 요게. 이게 지수꼴이잖아. 그지? 근데 지수꼴인데 요 지수에 뭐가 있어? 로그가 있는 거지. 그지? 그래서 여기서 주의 있게 봐야 되는 게 뭐야? 요 A랑 A랑 같아. 알겠지? 그러면 얘 B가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온다. 이렇게 하면 돼. 알겠지? 그럼 예를 들어서 로그 자 A 자 삼 로그 자 삼에 만약에 사야 이렇게. 어? 그럼 얘랑 얘랑 어때? 밑길이 서로 같지? 그지? 그럼 어떻게 된다? 이 녀석이 숑 하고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온다고 이렇게. 알겠지? 공식이 되게 간단해. 이렇게 하는 거야. 그 다음 자 사 번 봐봐. 이제 삼 번하고 약간 달라. 자, 얘는 어떤 관계야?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게. 자, 씨씨가 이렇게 똑같지, 여기는. 그지? 밑이 C를 사용한 거야. 알겠어? 그래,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그럼 얘는 이렇게 하면 돼. A와 B가 자리가 바뀐 게 얘지, 옆에 거. 이렇게. 응? 이렇게. 알겠지? 옆에 공식하고 차이는 뭐야? 밑이 서로 다르잖아. 요 사 번 공식은, 그지? 근데 삼 번은 아까 말한 대로 요거, 요거 밑이 서로 어때? 같지? 잘 안 보이네. 요렇게 밑이 어때, 서로? 같아. 근데 사 번 공식은 밑이 같지 않아. 얘는 A고 얘는 C잖아. 그지? 그럼 얘는 어떻게 기억하라? A랑 B랑 자리를 바꾸면 된다고. 알겠어? 예를 들어서 자, 이에 로그 삼에 만약 오야. 그럼 얘는 뭐하고 같아?
자, 얘랑 얘랑 다르지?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된다고 그랬어? 이랑 오랑 자리를 바꾸면 된다고 그랬지. 그래서 오 로그 뭐 삼에 이 이렇게 쓰면 된다고. 지금 증명 안 했는데 한번 좀 증명도 해보고 궁금한 사람은 개별 질문하도록 해. 알겠지? 그래서 이 공식들은 다 어떻게 해야 돼? 다 이해를 하고, 아니 그다음에 외운 다음에 문제를 풀어야 돼. 알겠어? 자, 이론 정리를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